안녕하세요. 라인튜닝입니다. 또 만나는 그랜저 지엔칠 차량입니다. 이번에는 순정 전동 트렁크 시공이고요. 작업 시간은 한 시간입니다. 시공을 위한 아래 순정 부품들이 준비되었어요. 이제는 다 쇼버 방식으로 바뀌었네요. 전동 트렁크 스위치 자리가 보이지 않고요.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을지 안 봐도 눈에 선합니다. 빠르게 탈거하고 부품 장착과 배선 작업이 진행되고요. 트렁크 lid인 부품을 latch 모터 타입으로 교체하여 soft closing이 작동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아래 사진에서 보듯이 좌에서 우로 바뀌죠. 뭔가 비슷해 보이지만 달라요. 스위치 자리 커넥터도 빼주고요. 부저 장착과 배선 작업을 통하여 아래로 배선을 내려줍니다. 모든 시공은 순정 커넥터화되어서 추후 부품 고장 시 단순 교체로 정비가 가능해요. 바뀐 부품들을 장착하고 커넥터 교체 및 배선 작업도 마쳤고요. 여기 피에조 부저도 보입니다. 차량 내부에서 트렁크를 열고 닫거나 리모컨키 사용 시만 부저가 울려요. 메인 전동 트렁크 모듈도 보이고요. 정위치의 순정 커넥터로 체결되었습니다. 드라이브 유닛에서 쇼버 방식으로 바뀌면서 부품도 더 슬림해지고 힘은 더 강력해져서 전자식 쇼버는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하여 한 개로도 트렁크를 올리고 내려줍니다. 모든 부품 장착과 배선 작업을 마치면 트렁크 내장재를 타공하여 외부 스위치를 장착합니다. 좌측은 트렁크만 닫히는 버튼, 우측은 도어 잠금까지 같이 되는 버튼. 오직 승용차, 세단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열림 높이 세팅은 내비에서 하실 수 있고요. 스마트 트렁크 on/off도 가능합니다. 이제 작동 동영상 한번 보실까요? 열 때는 길게 한번, 닫을 때는 누르고 계신 만큼만 닫힙니다. 누르고 있다가 버튼에서 손을 떼면서요. 다시 한번 길게 눌러주고요. 트렁크가 다 닫힐 때까지 누르고 계셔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열 때는 길게 한번, 닫을 때는 누르고 계신 만큼만. 이상 라인 튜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허허허.